존경하는 제천시민여러분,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꼭 말씀드릴 것이 있어서 용기를 무릅쓰고 제천시민 여러분들께 폭탄 선언을 하고자 하니 많은 분들께서 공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 먼저 저로 인해서 크나큰 피해를 입으신 전 제천시장님께 진심으로 용서를 바라봅니다. 죄송합니다. 전 시장님, 죽을 죄를 졌습니다. 시장님한테는. 이런 말이 있죠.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틀리다는 것. 그것은 바로 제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어상천 이 사람 때문에 생겨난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지난 선거 때 온갖 가진 이설로 저에게 부탁을 하여 법을 어기면서까지 가게 문까지 닫아놓고 이 사람이 지시하는 대로 따랐을 뿐인데, 그러나 그런 저에게 돌아온 것은 공갈, 협박, 응? 피해를 당했다며 검찰에 고발을 하였고, 그것으로 인해서 저는 재판 때 시월에 이 년이라는 형을 받고 지금 항소 계류 중에 있습니다. 이제 곧 밝혀지겠지만은 세상에 권력과 돈이 아무리 많다 한들 진실을 다 덮을 수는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. 저 또한 제가 더 이상 당할 수 없으려니마 지금도 저를 매장시키려고 공갈 협박으로 경찰에 고발을 하여 마치 자기는 피해를 당한 양 큰소리치면서 떳떳하게 다니는데, 이 사람을 생각하면 지금 사지가 찢어지는 아픔보다 더 큰 고통이 하루하루 진실을 해명하기 위해서 저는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어상천 씨는 인간이 아니라고 탈만 썼지, 어? 인간이 아닌 사람입니다. 자부하고 있습니다. 저는 저를 해하려고 조직폭력배들까지 보내는, 보내질 않나. 이런 사람이 한 지역의 수장으로서 군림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가슴이 아플 뿐입니다. 사람이라면은 최소한 양심이란 게 있을 것인데, 제가 일 심 재판 때 그냥 응해주니까 당연하게 자기 자신이 덮인 피해를 입은 양 또다시 고소를 하였고, 그것이 본인에게는 본인 인생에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자청수를 두게 됐다는 것을 이 사람은 곧 느낄 것입니다. 제가 일전에 유서까지 써가면서 서울대검찰청 가서 구 일에 일 인 시위를 하고 내려왔는데, 하, 그러던 중 우리나라 사 대 일간지 기자님께서 면담을 요청하여 제천선거 비리사건 취재 승인이 떨어졌다는 말에 저는 지금 그동안 제 속에 쌓여있던 응어리가 다 풀리는 그 기분 여러분들은 모르실 겁니다. 어상천 씨, 인과응보라는 말 아시죠? 이 뜻을 모르신다고요? 곧 피부로 느끼실 겁니다. 당신이 한 일에 대해서 더도 말고 덜도, 덜도 말고 제 값을 받으십시오. 끝으로 저는 이제 용서란 말은 제 가슴속에서 떠난 지 오래입니다. 끝까지 증거인멸과 포장해서 대-, 상대해 보십시오. 결국 당신의 뜻대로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마지막으로 얘기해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시장님 이하 제천시민 여러분께 당신이 인간이라면은 진심이 담긴 용서를 바라는 게 마지막 용서를 받아줄 수 있는 제천 시민들께 그 마음을 열고 잘못을 인정을 하십시오. 예, 곧 제 말의 의미는 이제 느끼실 겁니다. 저는 다만 용서를 못할 뿐입니다. 예, 끝까지 포장하고 끝까지 상대해 보십시오. 그러나 당신이 저지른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다 밝혀질 것입니다. 이만 끝내겠습니다.